귀간조입니다. 여러분 모두 합격 가자!
입원 수속 후 병동에 도착한 환자에게 해야 할 일은 1. 수술 동의서 받기. 2. 외래 방문 일자 안내. 3. 질병 경과에 대한 설명. 4. 간호사실의 귀중품 보관. 5. 식사시간 및 면회시간 안내. 정답은요? 5번 식사시간 및 면회시간 안내입니다. 진짜 이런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환자가 입원 수속했어요. 그래서 입원 병동에 왔어요. 내가 지금 간호조무사로 신입이야. 환자한테 식사 시간은 뭐 아침 몇 시, 점심 몇 시, 저녁 몇 시에 나오고요. 면회 시간은 하루에 뭐 2시간만 가능합니다. 이런 거 알려줘야 되는데 수술 동의서 간호조무사가 안 받아요. 외래 방문 일자 이건 퇴원하고 나서 다음에 방문하세요 이거잖아요. 이건 퇴원하고 나서지 병동에 입원했을 때는 아니라는 거. 질병 경과에 대한 설명 간호조무사가 하지 않습니다. 간호사실의 귀중품 보관 아니죠. 보호자나 환자가 보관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보통 입원실이 있는 병원에 취업하시는 경우가 제법 많아요. 뭐 요양병원도 그렇고요. 일반적인 병원에서도 간호간병 서비스가 있고 뭐 정형외과 수술하는 환자 입원 많이 합니다. 이때 입원 생활 간호사의 지시에 따라서 안내해준다. 병동 구조는 간호조무사가 설명할 수 있다. 병실 안내, 화장실은 저기 있어요. 간호사실은 여기고요. 세면실은 저기 있습니다. 이런 거. 담당 의사 몇 시 몇 시 몇 시에 회진 오십니다. 우리가 하지 않는 거 수술 동의서 안 받아요. 질병의 경과에 대한 설명, 간호사실의 귀중품 보관 이런 거 안 한다. 전과, 전동, 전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전과, 과를 바꾸는 것입니다. 같은 의료기관 내에서 진료과가 변경된 경우, 외래 환자인 경우는 내가 오늘 정형외과도 보고 내과도 볼 수 있잖아요. 그건 전과라고 해요. 전동, 이건 입원했을 때만 해당되는 거예요. 전동. 입원 환자가 오늘은 정형외과에서 수술했는데 갑자기 섬망에 와가지고서는 지금 뇌신경과로 갈 수 있거든요. 병동을 입원 환자가 옮길 때는 전동이라고 합니다. 전동은 외래 환자가 아니에요. 입원 환자한테만 해당된다. 전실, 병실을 옮기는 거예요. 이것도 입원 환자죠. 병동 내에서 병실 옮길 때가 전실이에요. 다른 의료기관으로 옮기는 경우 전원이죠. 전원. 다른 병원으로 옮긴다. 전동시 간호보조 활동, 전입시 병동 시설에 대해서 안내한다. 모든 환자의 물품을 다 보낸다. 이런 것들입니다. 전동은 입원 환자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간호조무사의 반응으로 바람직한 것은 화학요법을 위해 입원한 말기 후두암 환자가 저도 제 친구처럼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여행도 마음껏 다니면서 즐길 수 있잖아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다. 1. 조금 우울해지시니까 다른 이야기 할까요? 2. 입원 치료를 받으시면 금방 좋아지실 거예요. 3. 저라면 다른 생각하지 않고 치료에 전념하겠어요. 4. 마음껏 여행 다니시면서 즐겁게 지내고 싶으시군요. 5. 그렇게 마음이 약해지시면 어떻게 친구처럼 여행을 가실 수 있겠어요? 정답은요? 4번입니다.
마음껏 여행 다니시면서 즐겁게 지내고 싶으시군요. 여러분이 어려워하시는 문제죠? 이게 <laughs> 사실 다른 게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 국가고시에서 원하는 건 뭐죠? 치료적 의사소통에 의한 대화법이냐를 원합니다. 반영. 아, 국가고시가 다가오는데 진짜 공부하기 너무 힘들다. 머리에 안 들어와요, 선생님. 아, 시험은 다가오는데 머리에 안 들어오시죠? 이게 바로 반영입니다. 대상자가 나타낸 느낌이나 내용을 간호조무사가 다시 표현하는 것. 침묵, 심사숙고할 시간을 제공한다. 수용, 비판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경청, 적극적으로 들어준다. 공감, 환자의 말 속에 담긴 감정이나 느낌을 함께 느끼고 자신의 감정을 환자에게 솔직하게 알려준다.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금방 좋아지실 거예요. 이런 말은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정맥주사 바늘 삽입 직후 다음과 같이 말하는 환자를 위한 적절한 반응은? 너무 아프네요. 정말. 저 선생님 제 방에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게 해주세요. 아우, 정말 아프시겠다. 아우, 죄송해요. 화나신 것 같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러면은 아, 이해할 수 없으시구나. 왜 그러실까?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이렇게 보기 5개 중에서 찍으세요. 의사소통 중에서 치매 의사소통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치매 대상자에게는요, 잘 못 알아듣고 인지 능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설명하는 게 좋고, 도대체 왜 그러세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됩니다. 본인도 자기가 왜 그러는지를 몰라요. 예, 아니요로 답할 수 있게 해준다. 간단 명료한 단어를 쓴다. 항상 현실을 알려준다. 지금 12시니까 점심 먹을까요? 지금 겨울이니까 따뜻하게 보일러를 틀까요? 이렇게 현실을 알려주셔야 됩니다. 지금이 몇 년도인지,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딘지를 몰라요. 항상 인지를 시켜줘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뭐 간호조무사 귀간조예요. 요양보호사 귀요보예요. 이런 식으로 현실을 알려주도록 한다. 난청 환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 귀가 안 들리는 거죠. 1. 긴 문장으로 설명한다. 2. 입을 작게 벌려 말한다. 3. 환자와 이야기할 때 입을 가린다. 4. 보청기 착용 시 입력을 낮게 조절한다. 5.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이야기를 시작한다. 정답은요? 5번. 귀가 안 들리니까 입모양으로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이야기한다가 적합합니다. 대상자의 눈을 보면서 정면에서 이야기한다. 몸짓, 얼굴 표정, 제스처를 취한다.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쉽게 설명하는 게 좋아요. 귀가 안 들리니까 단어만 좀 정확하게 말해주고 입을 크게 벌리는 게 좋고, 보청기를 착용했다면 입력을 높게, 입력값을 높게, 얼굴 마주보면서 자음을 분명히 발음한다. 도시 하수 처리법의 순서로 옳은 것은? 이거 정답 스크린, 침사지, 침전지, 활성온이법. 사전여독. 침사지, 침전지 요 순서만 알아도 추릴 수가 있어요.
스크린. 스크린이 뭐예요? 망 같은 거예요. 건더기를 이렇게 추려주는 게 스크린입니다. 침사지는 뭐죠? 하수처리 과정에서 돌이나 모래, 플라스틱병 등을 걸러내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연못이다. 큰 망으로 큰 건더기 걸러내고 침사지, 침전지, 그다음에 활성 오니법, 생물학적인 처리, 염소 소독, 그다음에 급수가 들어갑니다. 수돗물에서 염소 냄새 나는 이유는요. 염소가 소독력이 강하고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염소 소독을 해요. 그래서 이런 문제도 있어요. 소독력이 강하고 잔류 효과가 크며 조작이 간편하고 가격이 저렴한 물의 소독 방법은 염소 소독법이다. 염소 HCl이죠. 물의 자정작용은 스스로 자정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개입하는 게 아니에요. 침전, 분해, 희석, 일광소독 이런 과정으로 가고 인공적인 거는 사람이 인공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사전, 여독, 침사지, 침전지, 여과지, 소독. 중간에 뭐가 들어가더라도 요 순서를 아시면 답을 맞출 수가 있어요. 정수법의 순서 사전, 여독, 침사지, 침전지, 여과, 그 다음에 뭐 소독, 뭐 급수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제 호기성 균을 활용하여 생물학적으로 하수 처리하는 거 활성오니법이다. 산업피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산업보건 문제죠. 1. 비가역적인 생체 변화를 의미한다. 2. 정신적, 육체적 노동 부하와 관련이 없다. 3. 재해 발생 건수와 산업피로는 반비례한다. 4. 작업시간은 산업피로 발생과 관련이 없다. 5. 적절한 휴식과 충분한 영양 섭취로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옳은 거 정답 5번이죠. 산업피로. 산업장에서 일하는데 너무 피로한 거. 비가역적인 생체 변화를 의미한다? 가역이 뭐예요? 돌아갈 수 있다죠. 비가역. 돌아갈 수 없는 생체 변화를 의미합니까? 우리가 피로할 때 박카스도 먹고 잠도 자고 하면은 피로는 좀 회복되잖아요. 그렇죠? 정신적, 육체적인 노동 부하와 관련이 있어요. 정신적으로 고통스러워도 우리는 피로하니까. 재해 발생 건수나 산업 피로는 비례하죠. 피로하면 재해가 발생하니까. 작업시간은 산업 피로 발생과 관련이 있다. 조금 일하면 피로가 덜하고 많이 일하면 피로가 가중된다는 거예요. 적절한 휴식과 충분한 영양 섭취로 예방이 중요합니다. 낙상이든 사고든 피로든 항상 예방이 중요한 거예요. 산업보건. 산업보건은 뭐예요? 산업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보건, 건강해라 이거예요. 근로자들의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인 건강을 유지 증진하고 질병을 예방해라. 우리가 배우는 간호조무사의 모든 법들은 국민들아 스스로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해라 이겁니다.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켜라 이거예요. 산업보건은 근로자 보호를 해라 이거죠. 적합한 작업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해라. 근로자가 건강하도록 해라. 유해한 거를 배제해라 이겁니다. 산업보건의 목표? 근로자 건강해라. 왜? 그래야 일 잘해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으니까 이겁니다. 1차적인 목표 근로자의 건강관리, 2차 목표 생산성 향상. 건강관리에서 돈 많이 벌자 이겁니다.
산업재해 예방하는 방법, 스스로 노력해라. 국민들아 스스로 건강해라. 산업피로 휴식과 영양섭취로 예방이 중요하다라는 거. 산업피로하면 결과는 생산성도 떨어지고 재해 발생 건수가 증가한다. 장기간 침상에 누워있는 환자의 발 뒤꿈치에서 표피부터 진피층까지 찰과상과 수포가 관찰되었다. 욕창의 단계는 수포가 포인트입니다. 2단계예요. 수포가 생겼다. 2단계입니다. 장기간 침상에 똑바로 누워있으면 발 뒤꿈치까지 욕창이 생기는 거예요. 욕창은 왜 생겨요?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 압력 때문에 생깁니다. 그래서 체위 변경을 잘해줘야 되죠. 누워있으면 2시간 간격으로, 앉아있으면 압력이 더 체중 부하가 많이 돼서 1시간 간격으로 체위를 변경해줘야 된다. 수포가 생겼다 2단계예요. 처음에 1단계는 불그스름해집니다. 발적. 이때 관리를 잘해줘야 돼요. 2단계는 수포, 물집이 생기고 3단계 괴사, 썩기 시작하고요. 4단계 깊이 썩어요. 근육과 뼈까지 괴사된다. 구멍이 뻥 뚫려 있는 상태로도 삽니다. 간호조무사가 병실에 들어갈 때 N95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는 환자의 질병은 N95, 95%까지 걸러준다 이거죠. 1. 농가진, 2. 봉와직염, 3. 심내막염, 4. 세균성 이질, 5. 활동성 폐결핵. 정답은요? 5번 활동성 폐결핵. 호흡기계 질환일 때 N95 마스크 끼겠죠. 농가진, 봉와직염 뭐 이런 거는 다 만져서 접촉성이고 세균성 이질 먹어서 걸리는 거고. 공기주의 격리 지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간호조무사가 격리실에 들어갈 경우 N95 마스크를 착용한다. 뭐 N95 마스크 또는 헤파 마스크 요게 좀 많이 필터링 된다 이 얘기예요. 욕창 환자에 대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저단백식이를 제공한다. 2. 4시간마다 체위를 변경해준다. 3. 미톤 이불은 여러 겹으로 주름지게 한다. 4. 침상이 젖어있지 않도록 자주 확인한다. 5. 미끄러지도록 당기면서 자세를 바꿔준다. 정답은요? 침상이 젖어있지 않게 자주 확인한다. 젖어있으면 미생물이 생기고 번식을 하기 때문에 욕창이 잘 생기니까요. 욕창 환자는 회복을 하려면 고단백 식이가 좋고요. 2시간마다 체위 변경. 누워있는 대상자 2시간마다, 앉아있는 대상자는 1시간마다 체위 변경해준다. 미톤 이불은 주름이 없이 팽팽하게 있어야 압력을 덜 받아요. 뭐 미끄러지도록 당겨라, 팔을 잡아 당긴다 이런 것 표현 다 틀립니다. 당기면 안 되죠. 자세를 바꿔주는 건 좋아요. 욕창 환자 고단백 식이. 침상이 젖었는지 또 기저귀도 자주 확인한다. 이불은 주름 없이 팽팽하게, 수분 섭취 잘 시키고 팔을 잡아 끌거나 당기거나 하지 않는다. 고단백식이 좋다. 욕창 환자 드레싱. 과산화수소, 생리식염수, 포비돈을 씁니다. 포비돈 아시죠, 여러분? 여러분 상처 나면 포비돈 바르시죠? 저 바르거든요. 그게 바로 욕창 드레싱에도 사용된다. 또 과산화수소가 굉장히 사실 세요. 조직에 많이 녹는데 이걸로도 사용한다. 과산화수소는 또 치아 미백에도 쓰고 응혈된 혈괴, 머리에 피떡 졌어? 과산화수소 물하고 4대1로 섞어가지고서는 없앨 수가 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에 침대 위에 뭐 생리혈이나 이렇게 피를 많이 쏟았어요. 그럼 매트리스까지 이게 흡수되잖아요. 어떻게 닦아요? 과산화수소를 뿌리세요. 그럼 보글보글하니 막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렇게 하고 마른 거즈로 닦고, 과산화수소 뿌려서 보글보글해서 마른 거즈로 닦고, 그렇게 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게 가장 좋아요. 욕창 간호, 공기침대, 욕창 예방 매트리스도 씁니다. 욕창의 단계, 수포가 있다 2단계예요. 욕창 알코올 써요? 안 써요. 알코올이 엄청 강해서 개방병소에는 사용하지 않는다. 이게 뭔가 이렇게 살이 까져 있고 이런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고, 우리가 엉덩이 주사 맞을 때 그때는 70% 유수 알코올로 닦아서 쓰죠. 성인 환자의 침상 목욕 방법으로 옳은 것은? 침상 목욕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1. 발톱을 둥글게 깎아준다. 2. 눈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닦아준다. 3. 목욕물의 온도는 30에서 35도. 4. 팔은 손끝에서 겨드랑이 방향으로 닦아준다. 5. 가슴과 등을 닦은 후 팔과 다리를 닦아준다. 정답은요? 팔은 손끝에서 겨드랑이 쪽으로 닦아준다. 혈액순환 잘 되라고 말초에서 중심으로 닦아준다. 이 얘기고요. 발톱은 일자로 깎아준다. 손톱은 둥글게 깎아도 된다. 눈은 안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준다 그랬죠? 깨끗한 쪽과 눈 꼭 낀 눈이 있다면 깨끗한 쪽 먼저 닦는다 이거죠. 목욕물의 온도 침상 89. 89는 뭐 더하기 뭐죠? 40몇 더하기 40몇이죠? 43도에서 46도가 침상 목욕물의 온도입니다. 얼팔가 얼굴, 팔, 가슴 이렇게 닦아줘요. 침상 목욕 얼팔가 얼굴, 목, 팔, 가슴 닦고 배 닦고 팔다리 닦고 등 닦고 회음부 닦아주고 손발톱 잘라줍니다. 얼굴에서 눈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왜 침상 목욕해요? 못 움직이니까. 부동 환자에게 침대 위에서 닦아줍니다. 목욕물의 온도는 43에서 46도. 발톱은 일자로 자른다. 손톱은 둥글게 자른다. 말초에서 중심으로 닦는다. 상지, 상체는 팔에서 어깨 쪽으로, 하지는 종아리에서 허벅지 쪽으로, 배꼽 중심으로 배는 시계 방향으로 따라서 마사지하듯이 닦아준다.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침상 목욕할 때 환자의 사지를 말초에서 중심으로 닦는 이유가 뭐냐? 목적이 뭐냐? 순환, 혈액순환 잘 되라고죠? 정맥혈의 귀환을 촉진하기 위해서. 말은 어려워도 그냥 그 맥락을 이해하세요. 아, 혈액순환 잘 되라고. 정맥혈의 귀환 촉진, 정맥혈의 귀환 촉진. 좌욕도 중요하죠? 좌욕 왜 해요? 상처 치유, 소염 작용을 위해서 합니다. 좌욕, 물 온도, 좌욕 83, 83, 40몇 더하기 40몇, 40도에서 43도 좌욕물의 온도이고요. 5에서 10분 동안 합니다. 영좌침 5에서 10분, 영, 영아목욕, 좌, 좌욕.
침상 목욕은 5에서 10분만 한다. 부항도 5에서 한 15분. 통목욕, 통20. 목욕 시간은 20분 이내이다. 환자가 어지럽다고 하면은요, 일어나게 하는 게 아니라 통에서 물을 빼고 Trendelenburg position, 트렌델렌부르크 자세, 다리를 높여주는 거예요. 목욕 중 욕실문 안에서 잠그지 않습니다. 쓰러져도 몰라요. 통이공, 통목욕은 20분 이내이다. 이게 간호조무사 시험과 요양보호사 시험이 좀 다른데 이론이 좀 다르게 나와요. 숫자가. 그래도 유도리 있게 보기 5개 중에서 가장 근접한 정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요양보호사에서는 목욕 시간은 5분이라고 해요. 뭐 전체 목욕 시간은 3, 40분 걸리지만 통에 들어가 있는 시간은 5분이다 이러거든요. 왜냐하면 대상자들이 다 연로하니까. 그렇지만 간호조무사 시험이죠. 목욕 시간은 20분, 통 20 기억하세요.
좋아요 누르면 합격!